검찰이 수사 초기부터 명태균 윤석열 의혹을 파악하고도 사건을 방치를 했다. 이게 이제 아침 한겨레 기사로 나온 새벽 뉴스인데요. 아마 이것도 한겨레 단독 기사로 올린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 내용은 사실 처음 나온 내용은 아닌데 좀 알려져 있는데 한겨레가 조금 더 보완 취재를 해서 나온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2023년 12월에 명태균과 김영선의 선거법 위반, 정치자금법 위반을 대해서 경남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수사 의뢰를 했다는 소식, 이거는 이미 알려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검찰이 검사한테 맡긴 게 아니라 창원지검 수사과한테 맡겼다. 이 내용까지도 알려진 내용인데, 그런데 창원지검 수사과가 아마 이 부분이 새로 나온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강혜경 씨가 제공한 그 통화 녹음 파일을 확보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때 지난해 2월 창원지검 수사과에서 명태균을 불러서 김영선 전 의원에게서 돈을 받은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내용 이렇게 물을 때는 강혜경 씨한테 제공받은 통화 녹음 내용 중에 나온 걸 근거로 해서 물어봤을 텐데, 이미 알다시피 그 김영선 씨의 어떤 김영선의 어떤 여론조사 이런 걸 해주고 나중에 세비를 반띵했지 않습니까? 세비 반, 그러니까 김영선에서 돈 받은 적 있느냐 이 부분은 세비 반띵과 관련한 어떤 질문들이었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 걸로 볼 때 검찰이 수사 초기부터 사실은 이 내용의 핵심은 알고도 덮었다라는 거죠. 네, 윤석열 의혹을 알고도 덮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그동안에도 이제 나왔던, 어느 정도 나왔던 내용들을 좀 보완 취재를 해서 단독 기사로 올린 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검찰이 사건을 덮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게 서울중앙지검이나 이런 그 언론의 주목을 받는 곳에서 수사를 할 경우에는 그 자체로 사건의 주목도가 커지면서 그 사건이 굉장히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을 죽이기 위해서, 축소시키기 위해서, 좀 더 덮기 위해서 이런 경우에는 지방에다 사건을 그대로 놔둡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창원지검에다가 그 수사를, 명태균 수사를 그대로 놔뒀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야 서울중앙지검으로 이렇게 다시 올려보냈는데, 그 전까지는 이걸 덮기 위해서 창원지검에 놔둔 거예요. 근데 창원지검에서도 더 덮기 위해서 검사실이 아닌 수사과, 소위 말해 검찰 수사관들이 수사를 진행하는 수사과에다 묵혀뒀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사 그 사건이 굉장히 중요하고 폭발성 있고 민감함에도 불구하고 수사과에다 놔뒀다는 거는 이미 그거 자체로도 사건을 덮으려는 의도가 있었다. 사건을 덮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결국은 명태균 사건이 검찰이 만약에 제대로 된 수사를 했었으면 뭐 이 지경까지 안 왔을 수 있겠죠. 네, 어떻게 보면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윤석열의 어떤 비상계엄을 기획을 하고 꿈꿔온 것은 상당히 오래전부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기 집권을 노린 흔적들이 보이기 때문에 도박을 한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기획을 한 건 상당히 오래전부터일 텐데 이 비상계엄을 그 시점에 해야겠다, 이렇게 촉발한 거는 명태균 사건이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명태균이 갖고 있던 그런 어떤 황금폰에 들어있던 내용을 민주당에게 넘기겠다고 한 그 전날, 뭐 이렇게 그 알려진 날, 알려진 다음 날 그 비상계엄을 하지 않았습니까? 12월 3일. 그래서 이 사건을 촉발한 내용, 그리고 지금 드러나고 있는 녹음 파일 내용 중에는 윤석열과 명태균의 그런 어떤 윤석열의 음성이 담긴 녹음 파일들이 드러났고, 명태균과 김건희에서 김건희의 음성이 담긴 녹음 파일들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비상계엄을 촉발시킨 그 시점을 잡는 데서는 명태균 사건이 촉발했고, 그 시점을 잡는데 명태균 사건이 영향을 줬을 거다. 충분히 이렇게 저희들이 의심하고 있고 어느 정도 합리적인 의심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뉴스 한번 가볼까요? 이건 이제 동아일보에서 아침에 새벽에 올라온 뉴스 같은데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장남 이지호 씨가 미국 국적을 갖고 있었는데 포기하고 해병대 입대했다. 17일 날 해병대 입대식이 있었던 모양인데요. 그날 그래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도 그 입대식에 참석을 했다. 그리고 지호 씨는 포항서 지금 포항 해병대 입대를 했는데 학사장교로 3년간 의무복무를 할 예정이고 지금 현재 포항서 훈련을 받고 있다. 그래서 5월 올해 이제 그 입대 교육 훈련이 끝나면 5월 30일 소위로 정식 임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성 측에서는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병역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의지로 본인이 최종 결정한 것이다. 미국 국적을 포기하고 와서 뭐 어떻게 보면 국내에 들어와서 병역 의무를 다한다는 거, 이거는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미국 그 국적을 일단 갖고 있고 회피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본인의 의지로 최종 결정을 했다는 게 삼성의 설명인데, 뭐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뉴스가 될 수 있겠다도 싶기도 하고 어찌 보면 또 당연한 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동아일보에서 이제 하나 쓴 거는 그 2020년 5월 이재용 회장이 기자회견에서 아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한 바가 있다. 이 부분을 이 기사에 좀 포함을 시켜놨는데 그거는 좀 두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들도 있고 딸 이원주 씨도 있는데 이분들이 어떤 경영에 어떤 두각, 경영의 어떤 능력이 있고 두각을 나타낸다면 굳이 아들이라고 해서 경영권을 에서 배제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은 저는 해보는데 일단 이재용 회장은 아들에게 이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겠다 이런 기자회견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좀 두고 지켜봐야 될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이제 뒷부분 사설에서도 다루겠지만 그 민간국가 중앙일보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그 미국에서 한국을 민간국가로 이렇게 지정을 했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보안 위반 사항이 있었다고 이 부분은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에서 원자로 설계 도면을 갖고 한국형 비행기를 타려다가 적발된 사건이 영향을 미쳤다. 이게 이제 심각한 보안 위반 사건인데 중앙일보의 단독 뉴스는 그런 보안 위반 사건이 한 건이 아니라 여러 건이었다. 이런 이제 뉴스를 전하고 있는데요. 그 중앙일보조차도 그런데 여러 건이지만 그 내용 자체에 대해서는 안 간다. 쉽게 이제 그 내용 자체는 심각해서 이렇게 뭐랄까요, 외부 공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 조셉 윤이라고 미국 대리 주한 미국 대리대사죠. 조셉 윤이 주한 미 상공회의소 여기서 암참인데 여기서 어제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어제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큰 문제는 아니다. 그리고 어떤 보안 문제인데 이렇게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큰 일로 번질 문제는 아닌데 상당히 큰 문제로 번졌다. 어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이게 뭐랄까요? 그러니까 외교적 수사하고 실제 그 외교 관계에서는 외교적 수사 뒤에 가려져 있는 그런 어떤 커다란 일들이 있는데 어제 조셉 윤 대사는 이걸 봉합하려고 하는 측면에서 그런 얘기를 한 것이지 실제 이게 심각한 사안이 아닌 건 아니다. 바로 이제 그 다음 넘어가 보면 중앙일보 다음에 이제 사설에서 한번 다루겠는데요. 동아일보도 이런 부분들을 좀 짚었습니다.